자, 오가 마무리합시다. 자, 마지막은 이제 스코틀랜드의 꽃인데요. 스코트, thistle, thistle, thistle. 뭐 어떻게 발음, 이렇게 발음, thistle 이렇게 발음하겠다. 자, 엉겅퀴래, 엉겅퀴. 예, 우리말로 궁금하면 네이버 검색해보세요. 예, 어떻게 생겼는지 선생님은 압니다. 자, in Scotland, 스코틀랜드란 건 나라 이름이죠. The story가 주어가 되겠네. 자, 뭐의 이야기? 엉겅퀴에 대한 이야기는 자, go가 동사겠죠. go back to 하면은 어, 어디 어디로 어, 거슬러 올라가다. 기원이 어디까지로 간다. date back, 이거 goes 대신에 date 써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뭐 날짜가 뭐 언, 언제까지 간다. 음, 시간이 언제까지 거슬러 올라간다. 아, rule이란다는 건 뭐 통치, 지배죠. 그래서 통치의 시대를 얘기하는 거지. 통치의 시대로 거슬러 올라간다. 누구의? 알렉산더 삼, 삼 세죠. 그죠? 네. 알렉산더 삼 세라는 사람이 지배했던 그 시간까지 거슬러 올라간다. 스코틀랜드의 꽃 얘기하고 있습니다. In 자 천이백육십삼 천이백육십삼 년에 there was 있었다. 주어가 뒤에가 나오지, 그지? 예. 배틀 전쟁이 있었다. Between A and B. 예, 그래서 A와 B 사이에. Danes 하면 덴마크인들이고 Scots 하면 스코틀랜드인들이야. the가 붙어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되는 거죠. 그 아, 그래서 덴마크인들하고 스코틀랜드인들 사이에 전쟁이 있었다. 자, the northern 북쪽의 형용사입니다. 그죠? 네. 북쪽의 이 Danish는 이제 덴마크의라는 형용사가 돼요. 예. 덴마크의 invader. 아, 얘는 사람이죠. 침입자들. 음. 침입자들이 under 어디 아래에 the King 하콘이라는 왕 아래에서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의 지휘 아래에서 자, 침입자들이 주어져 뭐했다? succeed in 성공했다. in이 전치사니까 ing 나왔지. land가 동사로 아 이게 땅에 에, 도착하는 거, 상륙하다. 음. 인천 상륙작전 이런 거 생각하면 되겠다. 그지? 자, 어디에 상륙해? 스코틀랜드의 해안가에, coast 해안가에 상륙하는데 성공했다. 근데 그 스코틀랜드 해안가에 상륙했는데 그것이 뭐였지 않았대요? Not far from. 그러니까 far from 뭐뭐로부터 먼 거죠. 그죠? 뭐로부터 멀진 않았대. 아, where는 뭐뭐한 곳이라고 해석하자. 맞지? 음.
뭐뭐한 곳, 어떤 곳? 알렉산더 군대가 was encamped. Encamp가 주둔시키다라는 뜻이 있나 봐. 주둔시키다. 군대를 주진 주진 아 주둔시키다. 근데 여기가 지금 모양이 무슨 모양이야? 수동태 모양이지? 그러니까 주둔됐다라고 하면 됩니다. 알았어요? 어, 다시. 그러니까 주둔하고 있었던 알렉산더 군인이 군대가 주둔되고 있었던 곳과 멀리 떨어져 있지 않은 스코틀랜드 해변에 성공적으로 상륙했다라고 하면 되겠다. 누가? 덴마크가. 음. 걔네들의 invasion, invasion 침입이라는 네, 명사입니다. Go 갔는데 어떤 상태로는 거의 자, undetected, detect가 감지하다야. 그래서 undetect 하니까 감지하지 않다, undetect는 감지되지 않은, 들키지 않는. 네. 오른쪽 해설지에 음, 들키지 않은이라고 나오네요. 네. 음. 침입은 음, 이게 go 이게 go의 과거형이잖아. Go 플러스 형용사면 뭐뭐하게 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예, 어떤 상태로 갔다는 얘기가 침입이 들키지 않은 상태로 진행됐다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자, 그들은 누구야 이거? 이거는 음, 누구야? 그치, 덴마크의 침입자들이 되겠지. 그지? 어. 그러니까 요 문장의 위치가 어려운 게 아닙니다. 어. 자, in the darkness 어둠 속에서 끊으시고 그 Danish soldier니까 덴마크의 군인들이 crept 했대. Crep은 creep이란 단어의 과거입니다. Creep. 기어가다, 기다란다 있잖아. 기어가다. 네. 얘들은 기어갔다. 어, secretly 비밀스럽게 toward 무슨 무슨 쪽으로죠. 무엇을 향해. 어딜 향해? Scottish 스코틀랜드의 캠프를 향해 갔다. 이런 주둔지를 향해 갔는데 victory가 자 승리가 was seem 플러스 형용사. 아, 여기 ly 붙으면 안 돼요. 예. 맞지? seem 플러스 형용사. 확실한. 그러니까 승리가 확실하게 보였다. Until 뭐 할 때까지 shoeless 음, 신발을 신지 않은이라는 의미가 되겠다. 그치? 신발이 없으니까 신발을 신지 않은 아, 덴마크의 군인이 step on 하면 뭐뭇을 밟다야. 자, 뭘 밟았을 때 엉겅퀴를 밟, 엉겅퀴가 가시가 있거든. 음, 엉겅퀴를 밟았을 때까지는 승리가 확신했다라는 얘기야. 자, 그래서 음, 이 문장의 위치도 또 중요합니다. 그렇죠? 여기서 예, 각 문장의 위치 잘 보세요. 예. 시간적 순서로 아, 각 문장 위치 순서로 나오니까 잘 보세요. 아, 음, 다시 신발을 신지 않은 덴마크인 군인이 엉겅퀴를 밟을 때까지 승리가 확실해 보였다. 다시 우리말이야, 우리말 연습해보자. 승리가 이걸 밟고 나서는 어떻게 된 거야? 확실하지 않게 된 거야. 무슨 사건이 터진 거지, 그지? 음, 왜냐면은 그 군인의 sharp 날카로운 cry 울음소리야. 뭐의 울음소리? 어, pain 고통의 울음소리가. 됐습니까? 뭐 했냐면 어, awoke는 awake의 과거형입니다. 예, 깨우다가 어, 깨다가 아니라 깨우다라고 해야 돼. 다시 뭐라고? 깨우다. 여기에 동사모양 시험 문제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스코틀랜드 군인들을 갖다 깨웠다 이런 얘기야. 얘 자고 있었을 거 아니야. 어둠 밤이었으니까. 그지? 음. 그들은 싸웠어. With such bravery and skill that Danish uh, invaders were driven from the Scottish shore라고 하네요. 음, 요 they가 누구냐? Scottish 아닙니다. 누구야? 계속해서 다 똑같아. 누구? 아, 덴마크인 군인들이야. 군인들이 싸웠어. 뭘 가지고? 자, 보자. bravery는 용기와 기술인데 이게 지금 such that 구문이 나왔어. 앞에서도 한번 했죠. 아, 이것도 너무 뭐뭐한, 매우 뭐뭐한 뭐뭐해서 that 이하다. 그러니까 이 문장은 좀 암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걔네들이 그러니까 매우 큰, 음, 뭐 큰이란 말은 없지만 집어넣어서 해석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큰, 어, 그렇게 큰 용기와 기술을 가지고 싸워서 어, 누구 덴마크인 군인들이 were driven. 어, 그러니까 원래 drive가 몰고 가다라는 뜻이 있어요. 근데 수동태 모양이니까 쫓겨났다라고 해석하면 돼요. 그렇지? 뭐로부터? 스코틀랜드 해안가로부터 쫓겨났다라는 얘기입니다. Since that time, 그때 이후로. 자, 이 since가 뭐뭐 이래로라기 때문에 옛날부터 지금까지라는 현재 완료가 나와야 돼요. 알았죠? 네. 현재 완료인데 여기까지 별표 좀 주자. 선생님, 이거 별표 한 두 개 줄게요. 네. 요게 중요해요. 요게. 수동태 다시 뭐라고? 현재 완료 수동태까지. 그래서 스코틀랜드의 뭐가 엉겅퀴가 여기다가 아니라 여겨져 왔다. 다시 뭐라고? 여겨져 왔다. 뭐라고 해서 그 나라의 꽃이라고 스코틀랜드에. 음, consider라는 것은 오형식 동사인데 음, 어떻게 쉽게 설명하냐. 보통 be 피피 다음 명사 모양이 안 나오거든. 음. 근데 이게 지금 목적 보어로 쓰인 자리야. 이게 목적어가 안 나왔다고 보는 거야. 여기 원래 목적어가 있었는데 안 나와서 주어로 바뀌어가지고 시험 문제는 여기 considered 쓸래 뭐 쓸래 considering 쓸래가 시험 문제 나옵니다.
나와요. 자, 여긴 좀 순서 좀 잘 봤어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위에 지칭 대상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요? 스코틀랜드인지 덴마크인들인지 딱 이런 거 내기 좋은 부분입니다. 아, 선생님 얘기하는 거 그대로 나와. 잘 보세요. 자, 다른 나라 마지막 정리합니다. 다른 나라들은 가지고 있다. 뭐를? 다른 꽃들을. 음, 어떤 꽃들? 걔네들이 음, 음, highly 여기서는 높게야? 음, 매우 어, 높게. 자, 요게 val, value가 동사로 평가하다는 뜻이 있어요. 네, 높게 평가하는 다른 꽃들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there are 있다. 주어가 뒤에 복수죠. 네, 그죠? are는 중요합니다. is가 이야기들 그것들에 관한. 자, what is the most popular flower in Korea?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꽃은 무엇이냐? What kinds of interesting stories? 무슨 흥미로 무슨 종류의 흥미로운 이야기를 do you know 알고 있냐? 그것에 관해서라고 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 좀 할게요. 네.